음, 나도 한번 해보자. 최악의 음식조합 월드컵 삼십이 강 지금 시작합니다. 민트 초코 붕어빵 대 프라이드 치킨 찌, 찌개 완성. 프라이드 치킨 찌개. 최악의 음식 조합을 고르는 거잖아요. 민트 초코 붕어빵. 민트 초코 붕어빵. 아, 난 맛있을 것 같은데? 근데 프라이드 치킨 찌개. 프라이드 치킨 찌개. 여러분들 치킨 라면에 안 넣어 먹어봤죠? 민초 의외로 괜찮을지도? 음. 라면, 치킨 라면에 안 넣어 먹어봤죠? 진짜 맛있거든요? 저는 이거, <laughs> 저는 이거 추천합니다. 저는 이거 추천해요. 어. 근데 민트 초코 붕어빵. 지금 여기 옆에 보니까 이건 슈 같은데, 슈. 어, 민트 초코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근데 약간 민트 초코는 시원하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민트 초코 붕어빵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쌈장치킨. <laughs> 쌈장치킨 대, 어, 필라델피아 오이치즈. 어, 저는 오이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오이 가겠습니다. 쌈장치킨, 그냥 쌈장치킨도 치킨, 그냥 솔직히 치킨 자체가 맛있지 않아? 치킨에 김치를 얹어 먹든 뭐 치킨에 뭐를 하든. 아이유가 쌈장치킨을, 근데 어, 쌈장치킨은 약간 그거 같은데? 쌈장치킨 약간 그거 같은데? 그냥 하, 조합 합성 아니야, 합성? 이건 뭐야? 일식 피자 대 김치 초콜릿? 일식 피자 대 김치 초콜릿이요? <laughs> 왼쪽, 저 왼쪽 피자 그냥 음식물 쓰레기 아니야? 음식, 야, 누가, 야, 음식물 쓰레기 합쳐놓은 거 아니야? 누가, 아니, 비주얼이 둘 다 쓰레기야. 아니, 근데 김치, 김치 초콜릿도 말이야. 야, 말이야, 똥이야? 김치랑 초콜릿이랑 어떻게 어울려? 내가, 나는 김치 초콜릿은 난 못 먹겠어. 어, 근데 일식 피자는 하, 비주얼이 진짜 별론데, 그래도 김밥, 김밥이랑 피자는 그나마 어울릴 수도 있어. 근데, 아, 이 초밥이, 초밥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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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다. 잘못 눌렀- 아, 이건, 연어, 연어 그나마. 스파게티 도넛 대 초콜릿 우동. 초콜릿 우동? 아니, 이건, 이거는 생각보다, 생각 외로 맛있을 수 있어. 스파게티 도넛, 그래, 그냥 이거 스파게티 맛 아니야? 스파게티 그냥 베어 먹는 거 아니야? 도넛 형식으로 만들어서.
근데 초콜릿 우동은 일단 국물 자체가 좀 탁하단 말이야. 내가 볼 때 그러면은 이 초콜릿이랑 좀 어울리는 약간 그런 조합인 것 같아. 근데 합성 같지 않아? <laughs> 아니야, 이, 이 국물이 그 맑은 국물이 아니잖아요. 맑은 국물. 어, 말, 맑은 국물에 초콜릿이면은 별로 안 어울릴 수도 있어. 근데 약간 좀 탁한 국물인 거 보니까 어, 크림 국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 예. 저는 스파게티 도넛 가겠습니다. 이거는 조합이 아니고 그냥 스파게티를 도넛 형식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스파게티 도넛. 음, 수박 샌드위치 대 어, 번데기 라면. 수박 샌드위치 대 번데기 라면. 궁금할 수밖에 없는 샌드위치. <laughs> 궁금, 궁금할 수밖에 없는 샌드위치. 자, 이 샌드위치 왜 사라졌을까요? 왜 사라졌을까? 음, 안 팔리기 때문에. 예, 번데기 라면 뭘까? 그냥 라면에 번데기 넣는 거야. 네. 예, 번데기 라면 맛있을 것 같아. 난 번데기, 개인적으로 번데기를 먹을 줄 알기 때문에 수박 샌드위치 가겠습니다. 최악의 <laughs> 냉면 국밥 대 우유밥. 우유밥, 어, 냉면 국밥 괜찮지 않아? 냉면 국물 맛있는데. 그냥 냉밥 아니야, 냉밥. 이거 찬물에 밥, 밥 말아 먹는 거랑 비슷한데 더 맛있게 먹는 거잖아. 어. 우유밥. 우유밥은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죠. 근데 우유밥도 괜찮긴 괜찮아. 뭐 나쁘진 않아, 우유밥. 그냥 밋밋하니, 밋밋하니 먹을 수 있어. 어. 그래, 난 냉면국밥이 더 맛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우유밥 가겠습니다. <laughs> 케첩밥. 아니, 이건 음식 조합이 아니잖아. 어? 이건 음식 조합이 아니잖아요, 님들. 케첩 바나나 씨. 생크림 짜장면. 아니, 생크림 짜장면은 되게 맛있을 것 같아. 어. 아니야, 생크림 짜장면은 맛있어. 왜냐면 생크림 우동, 크림 우동 같은 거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않을까? 크림 우동? 크림 우동 뭔지 아시죠? 진짜 이런 식으로 생크림 같은 거 쫙 다 확 덮어가지고 만든 우동이 있는데, 짜장면에다가, 그냥 짜장면 이 면에다가 생크림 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? 그 크림이랑 그 크림이랑 다른 거 아닐까요? 생크림이래, 생크림. 생크림. 생각해, 생크림 맛있잖아. 생크림 달달하니. 어, 달달이지. 단단. 어, 짜장면도 단, 단짠, 단짠에 단. 케첩 바나나 가겠습니다.
음. 유자 아메리카노 대 오이 파인애플 민트 초밥. 어, 쓰레기고요. 치냉의 빵밥. <laughs> 치냉의, 치냉의 빵밥. 야, 이건 냉면이랑 치킨이랑 같이 먹는 거 브이제이 특, 브이제이 특공대에 나왔어. 브이제이 특공대에 나왔다는 건 맛있다는 거 아니야? 어? 빵밥 은근히 괜찮을 것 같다고? 아니야, 이거 빵밥 지금 보세요. 소스 하나도 없어. 소스 일도 없어요. 에? <laughs> 그리고 이건 냉면이 아니고 메밀 막국수네. 얘가 잘못, 이거 만든 사람이 쓰레기네. 어? 만든 사람이 정신 나갔어. 내가 볼 때 이건 맛있어. 내가 볼 때. 그냥 이건 따로따로 먹어도 되는 거잖아. 근데 빵밥? <laughs> 이거는 탄, 탄탄이야, 탄탄. 어, 단짠, 뭐, 짠, 단짠, 뭐, 맵단, 이런, <laughs> 이런 조합이 아니고, 탄수화물, 탄수화물, 탄탄 조합이고, 소스가 일도 없어. 이거 먹잖아? 지금 목 맥힙니다. 바로. 어, 이거 빵밥, <laughs> 빵밥 가겠습니다. 최악입니다. 어, 땅콩 버터밥. 땅콩. 계란 버터. 버터 계란밥이 아니고 땅콩 버터밥이라고? 장난하냐? 김치 밀크쉐이크. 와. 아, 땅콩 버터밥 못 먹겠다. 근데 땅콩 버터밥도 못 먹겠어, 사실. 땅콩 버터만 먹어도 아우, 쉣인데. 근데 밀크, 김치 밀크쉐이크를 먹어라? 밀크쉐이크에서 김치 맛이 난다고 생각해. 김치가 씹혀, 밀크쉐이크에서. 여러분들 입안에 상상을 해봐. 그 달달하고 시원하고 그, 어, 고소하면서 그 밀크쉐이크, 그 밀크쉐이크에서 갑자기 김치가 우리, 우리 고유의 그 김치와 어, 갑자기 그 젓갈향과 마늘이 씹히면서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갑자기 생강 맛이 딱, 생강이 갑자기 뒤에 딱 치고 와. 뭔가를 딱 씹었는데 어, 어금니 쪽에서부터 생강 향이 팡 밀고 와. 음. <laughs> 에, 에, 김치 시- 김치 밀크쉐이크. 어. 오이 마요 토스트와 딸기 라면. <laughs> 짜증나. 존나 짜증나. 오모리 맛있지. 오모리 맛있지. 딸기 라면이 양호하다고? 아, 딸기 라면도 좀. 아, 이게 따로 먹어야지. 섞이지 않았지만 이걸 왜 넣어? 이거 음식물이지.
근데 난 비주얼이 왜 이렇게 이거 이거 비주얼 <laughs> 이거 비주얼 그거 아니야? 비둘기야 밥 먹자 구구구구구구 약간 그거에서 나온 그, 그 땅에 버려 <laughs> 땅에 버려진 그 라면 비주얼이야. 어, 그나마 오이마요 토스트는 어, 비주얼은 그나마 잘 만들어놨다. 그치, 딸기가 슬라이스가 아니어서 다행이긴 하지. 예. 봐봐, 토, 토스트 식빵 플러스 마요네즈 깔았고요. 치즈 깔았고 오이, 소금 후추 한 다음에 맨날 해먹는 나의 여름 소울푸드 라고 하는데, 이거는 먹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난 개인적으로 이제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예, 오이 마요 토스트 가겠습니다. 브로콜리 피자. 브로콜리 피자 대 김치 붕어빵. 브로콜리 피자 대 김치 붕어빵. 이거 웰빙 아니야, 웰빙? 근데 중간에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초록색이야? 곰팡이 아니지? 왜 <laughs> 중간중간 왜 이렇게 심한 초록색이야? 김치붕어빵 개 존맛이라고요? 나 안 먹어봤어. 아, 둘, 근데 난 둘 다 괜찮을 것 같아. 이거는. 음. 김치붕어빵도 어느 정도 이제 붕어빵 안에 있는 김치가 어, 괜찮게 잘 잡아줄 것 같고, 브로콜리 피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브로콜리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, 이거. 이건 브로콜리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. 그래서 브로콜리 피자. 박카스 아이스크림 대 김을 말아먹는 시리얼. <laughs> 고추, 고추김치 케이크 대 귤밥. <laughs> 이씨. 아이씨. 귤. 아이, 귤밥까진 괜찮은데 왜 귤밥에 멸치가 올라가 있냐고. 어? 아니, 귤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. 어, 그래서 귤밥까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귤밥 위에 멸치가 올라가 있냐고. 어? 열받게. 그래, 아무리 그래도 김치고추 케이크는 심하다. 어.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? 진정한 <laughs> 밥버거. 진정한 밥버거 대 아이스크림 라멘. 아이씨. 야, 이거 합성이잖아. 이거 합성 아니야? 아이씨, 이거 누가 봐도 합성이잖아. 야, 이거, <laughs> 이건 아니잖아. 햄버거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기분만 냈다. 진정한 밥버거. 이거 그냥 밥이랑 과자랑 이거 그냥 편의점, 편의점 햄버거 갖고 온 것 같거든?
이건 조합이 아니야, 이거는. 예, 이거 탈락시키겠습니다. 그냥 아이스크림 라면 갈게요. 돈가스 파인애플 냉면, 삼겹살 빙수. 하, 왜, 왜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? 이 사람들은 왜 이런 식으로 먹어야 되는 거야? 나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여기서 드는 의문이야. 이 사람들은 왜 여기서 삼겹살을 빙수에 차갑게 먹어야 되냐, 되며 돈가스를 왜 냉면에 넣어서 먹어야 되냐 이 말이야. 어? <laughs> 그래도 돈가스 냉면은 그래도 냉동가스 같은 거 있잖아. 냉동가스. 근데 아, 삼겹살 빙수는 좀 아닌 것 같아. 난 삼겹살은 무조건 따뜻하게 먹어야 돼. 마인드부터가 달라? <laughs> 씨. 아이스크림 라면 대 빵밥. 사실상 거의 결승전이죠? 어, 그래도 아이스크림 라면이 좀 더 낫지 않을까. 빵밥은 양호라고. <laughs> 빵밥이 양호라고? 아니야. 아니, 빵에다 어떻게 밥을 저렇게 먹어. 아니, 소스가 있으면 내가, 소스가 있으면 뭐라 안 해. 소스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, 소스. 왼쪽 거 먹을래? 빵, 빵밥 먹을래? 나 왼쪽 거 먹을래. 빵밥 먹을래. 빵밥 먹을래. 어, 빵밥 소스 내가 꺼내 먹으면 되지. 소스 내가 꺼내 먹으면 되지. 오이 파인애플 민트 초밥, 김치 밀크쉐이크. 이 겉에 이 감싸고 있는 게 민트입니다. 민트. 민트 잎. 민트 잎인 것 같아요. 어. 근데 야, 아씨. 왜 김치 밀크쉐이크에 김치를 안 갈아 넣었지? 나, 나는 그래도 나는 오이, 오이 민트는 안 될 것 같아. 오이 마요 토스트. <laughs> 김을 말아먹는.
김을 말아먹는 시리얼 빠르게 가겠습니다. 어차피 이제 거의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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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연어 이거 다 구워져 나왔어. 케첩 바나나. 아, 케첩 바나나 너무 맛없을 것 같아 저거. 어, 그래도 삼겹살 있은 거 맛있겠죠? 우유밥. 어, 고추 김치 케이크. 에, 오이치즈. 에, 아, 오이치즈. 왜 이 맛있는 우유를 이렇게 망치지? 이 맛있는 우유를 왜 망치죠? 우유밥도 맛있고, 아, 맛있대. <laughs> 맛있대. 어. 우유, 우유밥도 그냥 그래. 근데 김을 말아먹는 시리얼? 김을 왜 넣지 시리얼에? 너무 짜, 짜잖아. 짜지잖아. 그래도 여기에 맛이 더 가미, 맛이 더 가미되니까 우유밥 가겠습니다. 내가 오이 먹고 만다. 고추 김치 케이크. 아! 안 돼. 둘 다 먹기 싫어. 둘 다 먹기 싫어. 둘 다. 아, 둘 다 먹기 싫어요. 오이 파인애플 민트 초밥 한 입 먹고 말지. 아, 그냥 그래. 얘네는 솔직히 그냥 이겼네요. 이제 안 돼. 안 돼. 난 그래도 이거는 그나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고추 김치 케이크는 안 돼. 너무 조합이 쓰레기야. 고추 김치 케이크 이렇게 해서 일 등 됩니다. 역겨워. 오, fuck you. 번데기 라면 먹느니 우유밥 고기 반찬이랑 꾸역꾸역 먹는 게 백 배 나을 듯. 유자 아메리카노 다섯 잔 마시고 만다. 민트 초코 만세. 속이 더부룩해짐.
<laughs> 아니, 우리나라 김치 갖고 뭐 하는 짓이야. 어, 아하하, 역시 여러분들 <laughs> 보셨나요? 고추김치 케이크가 십사 점 십오 퍼센트로 어, 고추김치 케이크가 일 등이고요. 우유밥이 의외로 많네. 우유밥 의외로 괜찮은데 그냥. 그리고 제가 골랐던 아, 아, 결승전에서 만났던 아이스크림 라면이 삼 등을 차지하고 맙니다. <clears throat>